이제 통계 중에 좀 재밌는 부분이 성인들한테 여쭤봤더니 아, 한 사십칠 점 사 퍼센트 정도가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. 어, 그렇게 하는데, 예, 그러니까 두 분 중에 한 분 정도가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데 음.
별도로? 예.
여행이 해외여행이 한 십육 퍼센트, 그리고 국내 여행이 많습니다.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국내 여행이어서 어떻게 보면 저 교통량의 수요 안에는 또 국내 여행 다니시는 분들의 수요도 아마 들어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명절 때마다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? 고속도로 통행료 면제.
면제.
예, 요 면제 부분은 시월 사일부터 칠일까지다라고 이제 꼭 알아두시면 좋겠고요. 이때는 모든 고속도로 다 무료입니다. 그리고 이런 부분 하나 있고요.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서울 시내에 계시는 분들은 사실 뭘 또 많이 하시냐면 차례 지내고 나셔서 가족들끼리 뭐 서울 내에 있는 고궁에 가신다거나 여러 군데 이제 서울 내에서 시간을 보내시는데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공영주차장 오십칠 곳 무료로 개방이 됩니다. 전국에 한 칠십여 곳이 있는데 국가유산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국립수목원이 있는데요. 여기가 삼 일부터 구 일까지, 그러니까 거의 모든 연휴 동안 다 무료 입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오 일부터 팔 일까지는 주요 미술관들, 그리고 육 일, 육 일부터 구 일까지는 국립자연휴양림.
음.
어떻게 보면 조금 그 육 일부터 구 일까지니까 차례 지내시고 조금 한적한 곳에서 아, 좀 쉬시고 싶으신 분, 편안하게 쉬시고 싶으신 분들은 또 자연휴양림의 무료 입장 한번 아, 계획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생각을 하고요.